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천간지지 계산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천간지지가 무엇이냐부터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어떤 숫자, 연도를 보면 그 해는 무슨 해였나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산법이 있습니다. 함께 하시죠. 천간지지란 천간지지란 육십 갑자의 윗단위와 아랫단위를 이루는 요소를 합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천간지지를 줄여서 뒤에 것만 써서 간지라고도 부릅니다. 간은 줄기간입니다. 줄기로 보시고 지는 가지입니다. 나무로 구분하면 나무에 줄, 이게 줄기가 있고 옆에다 뻗어나가는 지지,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옛날에는 연도 서기를 표현하는 개념이 없어서 이렇게 간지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흔히 육십갑자라고 하는데 내가 태어난 해가 다시 원상복귀 되는데 육십 년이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태어난 해가 다시 돌아왔네 라고 해서 환갑이라고 하고 대단한 일이었기 때문에 장수한다는 표현에서 환갑잔치를 했던 겁니다. 병인년에 서양 오랑캐가 소란을 일으켜서 온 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병인양요라고 하는데 병인년에 일어났다 해서 병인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임진년에 왜놈, 일본이 쳐들어와서 난을 일으켰네 해서 임진왜란이라고 하는데 임진년에 왔다라고 해서 역사적인 명칭을 붙이는데 우리는 또 숫자로도 이걸 바꿀 수 있는 거죠. 그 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천간과 지지를 확실하게 아셔야 됩니다. 천간은 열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입니다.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확실하게 이걸 꼭 구분하셔야 됩니다. 암기하셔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지지 열두 마리 띠입니다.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입니다. 하늘의 신께서 아래 땅을 지키는 짐승 열두 마리의 순번을 정해주기로 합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시키는데 아주 성실한 소가 일 등으로 달리는데 아주 꾀가 많은 쥐가 소의 꼬리에 붙어 있다가 결승전에서 소보다 먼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쥐가 일 등이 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쥐부터 시작합니다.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가 순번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아들자라고 읽지만 지지에서는 쥐자라고 읽습니다. 소축, 범인, 토끼묘, 용진, 뱀사, 말오, 양미, 원숭이신, 닭유, 개술, 돼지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를 알지 못하면 안 됩니다. 아래에 있는 시간은요. 옛날에는 시간 개념을 두 시간 간격으로 나누었다고 합니다. 자시다라고 하면 밤 열한 시에서 한 시를 뜻합니다. 그 다음 밤 한 시에서 세 시는 축시, 세 시에서 다섯 시는 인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다시 열한 시에서 한 시가 오는데 이건 낮 열한 시에서 한 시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열두 시를 이 오자를 써서 정오라고 하고 이 정오의 앞을 오전이라고 하고 이 정오의 뒤를 오후라고 합니다. 시간 계산도 옛날에는 천간지지를 활용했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또 특이한 점에서 여기에 청색, 붉은색, 황색, 흰색, 흑색이라는 말이 있는데 옛날에는 오행설로 인해서 색깔을 지칭하게 되는데요. 사 년과 오 년으로 끝나는 해는 청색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사 년과 오 년으로 끝나는 해의 짐승이 청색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은 어, 용띠였습니다. 그러면 용띠가 무슨 색이냐? 청용이 되겠습니다. 내년은 뱀띠가 될 텐데요. 용띠 다음에 뱀이니까요. 뱀도 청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육 년과 칠 년으로 끝나는 해는 어떻게 됩니까? 육 년, 칠 년으로 끝나는 해는 붉은색 동물이 되겠습니다. 아마 육 년, 칠 년은 말과 양이 될 텐데 붉은 말과 붉은 양으로 표현을 하겠죠. 이렇게 목화토 금수로 짐승의 색깔을 정해주기도 한다는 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천간지지 계산법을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알고 싶은 해당 연도 맨 마지막 숫자를 천간에서 찾고요. 해당 연도를 열두 마리로 한번 나누면 나머지가 나오는데 그 나머지 숫자가 띠입니다. 예를 들어서 천오백구십이 년의 지지가 무엇일까? 먼저 이자를 찾아서 천간을 먼저 씁니다. 이자로 끝나는 말 봤더니 임이었습니다. 그래서 임입니다. 천오백구십일을 십이로 나누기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나머지가 팔이 나옵니다. 제가 해봤더니 그래서 팔 봤더니 팔 여기 지, 진입니다. 그래서 진, 그래서 임진년이 되겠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은 임진년이었고 임진왜란이 일어났던 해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하나 더 해볼까요? 이제 천구백팔십 년을 한번 해볼까요? 영으로 끝났습니다. 영을 쭉 찾았더니 경입니다. 경을 먼저 씁니다. 천구백팔십을 십이로 나누기를 하면 정확히 영으로 떨어져서 나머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쭉 봤더니 십이가 영이 되기 때문에 신이 됩니다. 원숭이 띠였습니다. 그래서 경신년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무조건 연도를 보면 끝자에서 천간으로 줄기를 잡습니다. 그 다음 띠는 열두 마리로 나누시면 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내년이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오자입니다. 오 찾았더니 을입니다. 을 먼저 씁니다. 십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쭉 봤더니 구는 사였습니다. 뱀사네요. 그래서 뱀띠가 돼서 을사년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천간지지를 보시는 방법은 먼저 천간의 줄기를 잡고 띠 열두 마리로 나누시면 나머지로 띠를 찾아내면 되시겠습니다.
먼저 천간을 갑을병정 무기경신 외우십니다. 임계까지. 지지는 자축이며 진사오미 신유술해 외우시고 쥐소 범 토끼 용뱀말 양 원숭이 닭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시작은 무조건 사로 하니까 먼저 천간으로 줄기 잡고 지지 열두 마리 띠로 나누시면 천간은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